오늘은 조금 내가 생각했을 때 안 좋은 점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볼게. 음. 우선 첫째로 제주도는 한 다리 건너면은 다 안다. 여기는 정말 그게 맞더라고. 뭐 농가 농촌 지역 이쪽은 어디 마을 누구 하면은 아 너 누구 아들 누구 동생 누구 자식 누구 내 집, 웬만하면은 그런 마을 사람들은 다 알고 지내는 그런 부분이 있어. 제주시 쪽도 내가 직장 다닐 때 보면은 내 선임 사수분이 제주도 토박이셨는데 그분이 어떤 현장을 가건 모르는 사람이 없어. 어디 현장 가면 아 누구 선배님, 아니면 어디 가면은 또 아 누구 너, 어디 가면 누구 동생 다 아시더라고. 그래서 그게 좀 놀랬는데 잘 생각해보면 제주도에는 대학교가 딱 두 개 있어. 세 개인가? 국제대학교는 빼고 제주대학교하고 한라대학교 이게 있어. 대학교가 두 개라고 생각해봐, 서울에. 그럼 그 대학 나온 사람들은 뭐 선배 후배 다, 다 그런 거야. 다 전부 다 웬만하면 아는 사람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게 참 어떻게 보면은 좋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편하지. 그런 부분에서 유착 관계라든지 혈연, 지연, 학연이 굉장히 센 편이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다. 어쩔 수가 없다? 참 나도 이런 생각 안 했었는데 제주도 와서 깊게는 얘기 안 할게. 그럴 수밖에 없는 곳이다. 작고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하는 그런, 음, 알지? 그거랑 연관지어서 외지인이 들어오잖아. 자꾸 외지인이 자꾸 자꾸 들어오잖아. 그럼 뭐겠어? 이 외지인은 외지인일 뿐이야. 한 가지 예를 들자면은 제주도에 평생 사셨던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 어디 다른 지역에서 와서 여기서 사셨대. 마을에 같이 삼십 년을 사셨는데 그 사람은 그래도 외지인이래. 근데 그분이 자식을 낳았어. 그러면은 이 자식은 제주도에서 낳았으니까 얘는 마을 사람이래. 얘는 우리 사람. 여기는 외지인. 삼십 년을 살았지만. 이게 아주 정곡을 찌르는 그분들의 생각을 정확히 들은 것 같아. 외지인은 외지인이다. 뭐 그런 게 있다. 음, 두 번째로 마을 공동체 기금 뭐 이런 게 있어. 다행히 나는 아직 그런 요구를 받아본 적이 없어. 이쪽은 조금 그래도 뭐 크고 서로 간에 그런 게 있는데 조금 뭐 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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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골로 내려가면은 나도 이거 들은 얘기야. 마을 공동체 기금, 마을에서 어떤 일을 하는데 너도 우리 마을 사람이니 이런 금액을 내라. 외부에서 왔으니 이제 이런 거에 참여를 해라 해서 마을 기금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었대. 음. 자, 그거 어떡하냐. 아파트 살거나 오피스텔 살거나 뭐 이런 시내 쪽에 살면 상관이 없어. 몰라 뭐 나, 나 혼자 내 멋대로 살 거야 뭐 라고 하면은 관계없을 수도 있어. 음. 다음으로 제주도의 <laughs> 범죄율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 이거 기사에 있는 건데 우선 내가 <laughs> 신뢰도가 없을 수 있으니까, 사실 나는 내가 뭐 불안하거나 여기가 위험해서 이렇게 얘기는 하는 건 아니고 있는 그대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광역단체 오 대 강력범죄 발생 건수 일 위 제주, 이 위 서울이네. 인구 대비라서. 참 이게 외국인 유입도 많고 관광객 유입도 많고 이래서 뭐 제주도의 범죄율이 높은 것도 없지 않이 남아 있는데, 뭐 이건 예를 들어준 거고, 여자분들이 혼자 살러 제주도를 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 물론 뭐 진짜 내가 느끼기에 막 너무 위험하고 해외처럼 막 밤에 못 나가고 이런 건 아니야. 근데 우선 뭐 있는 그대로만 항 쪽 있어. 큰 항구들 사람이 없거든. 이제 제주항 말고 이제 그 외의 지역들에 있는 항들, 거기에 밤에 나가면 사람이 없는데 여자들이 혼자 다니거나 여자들끼리 돌아다니면은 어르신들이 얘기하셔. 위험하니까 나다니지 말라고. 왜냐, 항구 쪽에 하, 나 인종차별주의자 아니고 <laughs> 뭐 뭐 그런데 이제 외국인 분들이 이제 항구 쪽에서 일이 힘드니까 우리나라 사람보다 외국인이 많단 말이야. 뭐 이제 밤에 다니는 외국인들도 있고 뭐 그런 부분이 어른들이 볼 때 안 좋아 보이시겠지. 어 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좀 그런 항 쪽 늦은 야밤에 그냥 돌아다니는 거는 썩 좋은 일은 아니다 라는 게 있고, 내가 겪었던 일을 예로 들자면은 제주도는 대문이 없잖아. 그리고 뭐 서울처럼 철문이 돼 있고 막 보안이 짱짱하게 돼 있고 이런 거 없단 말이야. 아 물론 아파트 살거나 이런 그쪽은 괜찮아. 농가주택 있을 때 대문이 없는 곳이 많고, 그래서 문을 열어놓고 나갈 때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문을 내가 분명히 잠갔거든. 잠그고서 슈퍼를 갔다가 이제 장을 보고 들어오는 길에 문자가 왔더라고. 택배가 도착했다고. 아, 택배 왔구나 해서 택배를 받으러 막 왔는데 없더라고. 집 앞에. 집 앞에 택배가 없어서 아 뭐야, 아씨 왔다 그래놓고 왜 안 왔어 이러고서 택배기사한테 전화하고 문을 열었는데 택배가 집 안에 있더라고. 난 문을 잠그고 나갔는데 택배가 현관 안에 떡 들어가 있어. 뭐지 했는데 기사님이 우리 현관문 있으면은 옆에 그 통으로 된 철 유리문 있어. 유리문은 이게 내리는 걸쇠를 걸어야 되는데 안 걸은 거야. 그거를 열고서 택배를 넣고 나가신 거지. 이게 서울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일이잖아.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막, 근데 그런 일이 있더라고. 어이가 없지. 문이 잘 관건이 안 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뭐 다른 집들도 다 똑같아. 시골집들은 다 뭐 그냥 뭐 여름에는 문 다 열어놓고 주무시고 나도 그랬고 뭐 그런 거 없어. 우리 뒷집 할머니분도 그냥 문 열고 안에 있냐 이러고 그냥 들어오실 때도 있었고, 아니 뭐야 왜 엄청 당황을 했거든. 근데 좀 그것도 차차 익숙해지더라고. 다 열려 있고 훔쳐갈 것도 없고 그냥 뭐 마을 사람이니까 서로들 그냥. 이게 남자 혼자 살면은 상관이 없어. 근데 잘 봐. 같은 상황에 여자 혼자 있다, 여자가 혼자 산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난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뭐 물론 뭐 나쁜 사람만 있는 건 아니지만 착한 사람도 많지만 걔 중에 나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안정성이 조금 아쉽다라는 것도 있다. 하나 더 추가로 얘기하자면은 여기는 이제 마을 공동체고 서울보다 일, 이십 년 전에 그런 문화가 좀 있다 그랬잖아. 그랬을 때 생각을 해봐. 너가 여자야. 여잔데 여잔데 예뻐. 예쁜데 시골에 이사를 딱 왔어. 그래서 너는 너의 그런 마당도 갖고 집도 예쁘게 꾸며가면서 뭐 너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막 지내. 근데 마을에 노총각이 있네. 그래서 너한테 어르신들이 얘기해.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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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지 않냐? 뭐 이렇게 하셔. 아, 예, 예, 이러고 넘어가겠지. 근데 또 어떻게 하다 마을에서 또 술자리가 있어서 너도 참가를 하게 돼. 그러면은 주위 사람들이 장난인 것처럼, 야, 쟤 괜찮다. 야, 어떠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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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런다고 생각해봐. 아, 물론 서로 마음이 맞아서 잘 되면은 제일 아름다운 그런 거겠지만 나는 썩 보기 좋진 않더라고. 옛날 서울 살 때 옛날 사람들의 그런 생각을 알면은 뭐 내가 얘기 안 해도 뭐 그냥 대충 알 거야. 그런 분위기가 좀 있어서 여자 혼자 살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런 시내에 살면은 상관이 없어. 시골에 있을 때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니다. 어, 서울에서는 느끼지 못하던 것들을 새롭게 느끼기 때문에 불편할 수도 있고, 이쪽에선 당연한 걸 수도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를 반드시 알아야 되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나의 뇌피셜일 수도 있고 얼마 안 살아본 사람이 아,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걸로 받아주었으면 좋겠어. 아무튼 뭐 누군가한테는 이 얘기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 달고, 뭐 이 얘기가 불편한 사람들도 댓글 달아. 욕 써도 돼. 음. 뭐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음.